안녕하세요. nail champion입니다. 오늘은 삼 과제 네일랩 익스텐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네일랩 익스텐션은 까다로운 과제인 만큼 충분한 연습 시간을 가지고 시험에 응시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수험자와 모델의 손을 모두 소독한 후 일 과제에 제시되었던 과제를 모두 지워줍니다. 삼 과제의 시술 대상인 삼, 사지의 길이를 일 밀리미터로 줄여주셔야 합니다. Preparation을 해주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실크 재단을 해줄 건데 내 손가락 두 마디 정도의 길이로 두 장을 재단합니다. 손톱 넓이를 재서 사다리꼴 모양으로 잘라주고 손톱에 부착할 부분은 큐티클 모양으로 잘라주겠습니다. 두 손가락 동시에 진행해주세요. 실크를 고정해 줄 건데 글루를 한 방울 톡 떨어뜨려서 퍼뜨려줍니다. 글루가 손톱을 흐르지 않고 밀착되어야 합니다. 손을 아래를 향하도록 해야 글루가 옆으로 흐르지 않고 아래로 흐를 수 있습니다. 파일링할 여유 길이를 생각해서 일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글루를 얇게 도포해줍니다. 그 위에 필러 파우더를 아주 소량 도포하겠습니다. 다시 글루로 필러 파우더를 녹여줍니다. 글루 드라이를 삼십 센티미터 여유를 두고 짧게 분사해줍니다. 마른 것이 확인되면 스트레스 포인트에 pinching을 주겠습니다. 여유분을 클리퍼로 재단하겠습니다. 이제 C커브를 잡아줄 건데요. 아직 실크가 많이 얇기 때문에 조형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글루와 필러 파우더를 아주 소량 도포하겠습니다. 다시 글루로 필러 파우더를 녹여줍니다. 글루 드라이를 뿌려 마른 것이 확인되면 pinching을 주면서 pinching봉을 이용해서 완벽한 C커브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계에서 C커브가 완벽하게 나와야 합니다. 다음은 두께를 쌓아주겠습니다. 글루와 필러 파우더로 적당한 두께를 쌓아주면서 마지막까지 C커브를 다시 잡아줍니다. 너무 두껍게 쌓으면 파일링 시간이 부족하고 너무 얇으면 파일링하다 깨질 수 있으니 충분한 연습을 통해 적당한 두께를 익히셔야 합니다.
Free edge에 구십 도 각도로 filing해서 규정 길이로 맞춰주고 stress point 직선 부분도 체크해서 일자로 filing합니다. 손가락이 흔들리면 모델이 불편할 수 있으니 손톱을 정확하게 지지해 주어야 합니다. 큐티클 부분에 출혈이 일어나지 않도록 내 엄지손가락으로 모델의 큐티클 부분을 보호하면서 filing합니다. 표면 두께를 일정하게 다듬어주고 정확한 square가 나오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마지막까지 거스러미가 남지 않도록 정리해주세요. 정면에서 봤을 때 펼친 모양이나 항아리 모양이 되지 않도록 선과 면 모두 다 filing해 주시기 바랍니다. Sanding file로 표면 전체를 부드럽게 정리해주고 파일로 인한 스크래치를 정리해줍니다. Dust brush로 분진을 깨끗하게 정리해주세요. 정리된 표면에 side free edge까지 glue를 도포하고 젤 glue를 사용해서 표면을 매끄럽게 코팅해줍니다. Glue dry를 짧게 뿌려서 고정을 해주세요. 마른 것이 확인되면 pinching을 마지막 한 번 더 줍니다.
다시 한번 반복해 보겠습니다. 뒷면에 light glue를 도포하고 표면에도 light glue를 도포해줍니다. 도포된 light glue 위에 gel glue를 도포하고 glue dry를 분사해서 고정시켜줍니다. Pinching을 다시 한번 잡아주겠습니다.
부드러운 sanding file로 표면 전체를 다시 한번 부드럽게 정리해주고 광택용 파일로 완성도를 위해 표면 광택을 내줍니다. 광택을 내실 때 파일을 비비셔도 되는데 너무 힘을 주면 연장해 놓은 인조네일이 깨질 수 있으니 내 손가락으로 인조네일 아래를 꼭 받쳐주셔야 합니다. 오일을 발라서 예민해진 큐티클을 진정시켜주고 오일이 남아있지 않도록 멸균 거즈로 깨끗이 닦아주면 마무리됩니다. 완성된 결과물은 삼지와 사지의 모양과 길이가 균형감이 있게 동일해야 하며 맑고 투명하게 완성되어야 합니다. 측면 사이드 스트레이트 선은 자연 손톱에서부터 연장 네일의 free edge까지 올라가거나 처지지 않은 직선이어야 합니다. 또한 high point에서부터 상하 사방의 굴곡이 자연스러운 곡선이어야 합니다. Free edge C커브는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 비율로 두께는 영 점 오에서 일 밀리미터 이하로 두께가 균일해야 합니다. 이 점에 유의해서 연습하시기 바랍니다.